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에, 문법을 하나 알아보는데 에, 좀 어렵습니다. 자동사의 과거 분사의 상태 수동태. 수동태는 타동사만 쓰이는 거잖아요, 원래는. 근데 웬 자동사의 과거 분사가 상태 수동태로 쓰였냐 그런 건데 음, 그런 게 있어요. The spring has, has come 그러죠? The spring has come. 봄이 와 있다는 거죠. 와서 와 있다는 거죠. 근데 the spring is come 이렇게 결과적으로 상태를 나타내는 거예요. Spring is come 그러면 has come을 대신해서 is come을 쓰는 거예요. come은 자동사잖아요. 그런데 와서 와 있다는 뜻으로 had, have 피피를 대신해서 is 피피를 쓰는 거예요. 그거를 상태 수동태라고 흔히 또는 자동사의 상태 수동태. 물론 타동사의 상태 수동태도 있긴 있지만 이거는 자동사의 상태 수동태라고 흔히 얘기를 하는 겁니다. 좀 어렵지요? 자, 글을 읽어보죠. In the history of champagne, 샴페인의 역사에 있어서 the most unusual, 가장 이상한 병들인 거죠. 병들, 샴페인 병들 있죠? Ever used, 사용되었던, ever는 뭐 해석 안 해도 돼요. 가장 음, 이상한, 어? 이상한 병들은 A번이 바로 답인 거예요. 이거는 쉬운 거예요. Reportedly, 에, 들리는 말에 의하면 과거 분사가 꾸며주는 거, 꾸며주는 거죠. 이 과거 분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 있어요. Genuine, 순수한 수정으로 만들어진 거. 만들어져서 supplied to Tsar Alexander the Second, his French purveyor, 그의 프랑스인 어, 조달업자인 에, 루이 라드레, 뭐 이렇게 하든지 로, 로데레, 뭐 레드레, 뭐 이렇게 발음할 거예요. 제가 불어 발음을 잘 못하니까에 의해서 알렉산더 대제, 아, 프랑 그 프랑 저기 독일 사람이겠죠. 짜르라고 하는 걸로 봐서 대제에게 에, 갖다 줬던 에, 그러한 것들이다인데 앞에가 bottles가 복수형이잖아요. Bottles가. 그러면 요거는 those가 돼야 되겠죠. 복수형으로. 요거는 쉬운 거예요. 그래서 요걸 답으로 골라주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이 제가 심술궂게 문제를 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우선 C번 볼까요? That is until, 이건 시험 문제 이렇게까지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 That is until the fall of, 여기 과거잖아요. 천구백칠십오 년 가을이 될 때까지는 요 that는 앞문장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아, 여기 is가 딸랑 나오는데 이 that절과 until을 연결해서 생각하시면 돼요. 천구백칠십오 년 가을까지는 그전, 그 이후에는 아니었는데 그 전에까지는 that절이었다는 게 사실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until을 is하고 연결하면 안 돼요. 요때까지는 앞문장이라고 하는 게 영어에서 음, be동사는 그 자체로 be true의 뜻으로도 쓰이기도 해요. 예컨대 지우고 해볼까요? 음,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이. It may, maybe가 어떻게 만들어졌나는 거죠. It may be. 아, 띄었어야 되겠죠, 여기는. It may be. 어, 띄고요. That 그냥 나오고 여기가 과거형이 나올 수도 있어요. He 예컨대 was 뭐 he was 그가 뭐뭐였다는 게 에? 여기 나오면 that절이 진주어고 it는 가주어예요. 그러면 동사 be밖에 없잖아요. it와 that절은 그게 그거니까 하나 대신 쓴 거니까 it may be 나오면 뭐뭐인 것은 아마도 사실인 것 같다 이럴 때 be 다음에 true를 안 쓰는 거예요. be만 그냥 쓰는 거예요. 이랬을 때 여러분이 that 지우고 it 지우고 요 maybe를 합쳐서 maybe 아마도라는 부사가 만들어진 거예요. 이거 붙여 쓰게 되면 이렇게 it may be that 그냥 나올 때 be는 그 자체로 be true의 뜻으로 쓰인 거예요. 여기서 is도 그런 거예요. 즉 앞문장이라는 거 요때까지 앞문장이 그랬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인 거다 그래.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was를 안 써요. is를 쓰는 거예요. 요때까지 뭐뭐 했던 것은 지금 봤을 때 사실이다 그런 거예요. 따라서 is를 쓰는 거예요. 참 어렵죠? was를 쓰는 게 아니고 내가 지금 얘기를 하는 게 요, 요때까지는 그랬던 게 사실이지 be가 is가 음, is true의 뜻으로 쓰인 거죠. 이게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꺽쇠까지 쳐놔서 여러분을 괴롭히고 있죠. 예, torrents 억수처럼 많은 훌륭한 샴페인들이 서빙된 거예요. 커다란 실험실에 실험실의 프레곤에게 프레곤에 넣어서 to the crowd of well-wishers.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그냥 하객들 그러면 돼. 하객들의 무리에게 제공을 한 거죠. 그 다음에 gathered가 나오는데 또 어려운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이 이게 이걸 꾸며야 되는데 어? 이게 참 어려운 거예요. 이 과거분사라고 하는 건 기, 기본적으로 관계절의 축소형인 거예요. 그렇다면 이게 과거는 아니고 과거 분사잖아요, 지금. 따라서 이거는 원래 따지자면 who Was gathered가 돼야 돼요. Who were죠. Who were. Who were gathered가 돼야 who 지우고 were 지우면 gathered로 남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be 플러스 피피가 되냐 이거죠. 보통 때는 안 되죠. 이거 억지로 불러 모은 게 아니고 지들이 모인 거예요. 자동사예요, 모이다라는. 그런데 had 피피는 도대체 뭐냐 이런 거죠. 이걸 그렇다고 gathering으로 바꾸면 되는 거냐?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그리고 요거는 원래는 who had예요. had. Who had gathered인 거예요. 그런데 모여서 결국 모여있는 사람은 상태 수동태로 뭐로 쓴다? were gathered로 충분하다는 거예요. were gathered가 되는 순간 who were를 지울 수가 있는 거고 gathered는 후치 수식이 될 수 있는 거죠. 데이비드 볼티모어가 실험실이죠. 엠아이티 실험실에서 celebrate the announce 발표한 거죠. 그가 방, 노벨상을 탔다는 거죠. 발견으로 이렇게 되는 건데 음, 여러분이 이것도 좀 어려운 거죠. 마지막 뭐 남은 거나 다 해석을 해보면요. 더 해석을 해보죠. 남은 거 마저 더 해석을 해보면 예, 노벨상을 탄 거죠. Discoveries concerning interaction, 예, 종양과 종양 바이러스와 어, 세포의 유전 물질 간의 예, 상호작용에 관련된 concerning은 분사 출신의 전치사로 쓰이는 거죠. 발견으로 인해서 노벨상을 막 수상했다는 그러한 발표를 축하하기 위해서 모여 있던 거죠. 그래서 이 gather를 쓴 게 아무 이상이 없어요. 그렇지만 어려운 거죠. 이거 이게 줄쳐놓으면 이거 맞았는지 뭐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이 상태 수동태 궁금하시면 검색하시면 이미 많이 다뤄놨습니다. gathered가 주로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that is until도 굉장히 어렵죠. 네. 그렇지만 요 those는 쉬운 거예요. 그렇지만 과거 분사가 꾸밀 수 있다는 건 알 수 있어야 돼요. 음. 그래서 문법적으로 적합하지 않은 건 에이번이 답이 됐죠. 어렵습니다. Flagon, 에, 뭐 flagon이라고 그냥 얘기하는데 음, 이게 뭐 플래스크에서 비슷하게 온 거예요. 독지가 뭐 남의 행복을 비는 사람, 그냥 하객들 그러면 돼요. 이 경우에는. That is until 때까지만 그건 사실이었다는 거죠. 때까지만 그건 그쪽에 때까지를 that하고 붙여야 돼요. 비동사는 자체만으로 be true의 뜻으로도 쓰이는 거죠. 아까도 얘기한 it may be that절하고도 똑같은 거죠. 어, may be만 쓰는 거죠. 그래서 that절 이렇게 나오면 until은 앞쪽에다가 연결시키라는 거예요. until은 여기 있지만 요거는 until 이하를 요 앞쪽에다 연결시키는 거예요. Good place, 음, 좋은 곳이었지. 음, 아, That's good. That, that was good place. 좋은 곳이었어. 예. 인수되어서 넘어질 때까지는 그랬던 것이 사실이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good food, good drinks, but bartender was rude. 무례했다. 그런 거죠. 근데 that is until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면 아, 내가 팁을 줄 때까지는 무례했다는 거죠. 그 이후에는 무례하지 않았다는 거죠. 아, 이렇게 쓰는 표현인 거예요. is를 쓰는 거예요. 설마 이거를 was로 바꿔놓고 시험 문제를 내는 그런 미친 짓은 안 할 겁니다. 거기까지 아는 사람들도 드문데 문제로 내기는 어렵죠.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쉬운 걸 문제로 내고 이걸 그냥 참고로 갖다 놓은 거죠. I never used to eat spinach. 시금치는 내가 먹은 적이 없어. That is until I realized. 내가 깨달을 때 깨닫기 전까지는 사실이지. It is actually quite 꽤 맛있다는 게. 적어도 I ate. 아, 이제는 항상 먹어 이런 거죠. 음. That is true고요. Until은 that절과 연결해서 생각하라는 거예요. 또 자, 후치 수식의 상태수동태 아까 얘기했었죠. 이거 gathering을 요 경우에요. Gathering이 요 경우는 안 쓴다는 거예요. Gathering의 경우에는 현재 분사로 후치수식을 하면 꼭 음, 진행 의미 의미가 있는 건 아닌데 대체로 진행 의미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이거는 who had been이라든가 who were에서 이거 지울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gathering만 남는 거예요. 그렇지만 gathering을 쓰게 되면 이렇게 진행형의 의미가 남을 때가 많아요. 모였던으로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well-wishers gathered는 자동사인데 과거 분사하면 수동이잖아요. 어, 이상해 보이는 거죠. 수동 무슨 왜 피피꼴이 나와. 과거형 아니야? 과거형이 또 뭐 정동사가 어떻게 나오겠어요. 어? 그래서 이거는 who had 피피로 분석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had를 쓰면 모여서 결국 모여 있는 상태를 중요시해서 하면 who were gathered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who하고 were가 지어서 결국은 gathered가 남을 수 있다는 거. 요게 조금 어렵다는 거예요. 자, 다음부터는 쉽습니다. 이거는 뭐 반복 회피의 that과 those죠. The가 붙은 명사를 대신하는 that죠. Temperature here, 어, than of 서울. 서울의 온도보다 더 높다도 있죠. 그게 of 서울 같은 한정 얻고 했을 때 the temperature에 대신할 땐 that를 쓰는 거 아시죠? A little easier for an out of town team이 to play in three-day tournament를 하는 게 더 약간은 더 쉽다. 아, one, than last four days. 나흘 동안 이건 사흘간 되는 에, 토너 어, 나흘간 지속되는 토너먼트죠. 이거는 여러분이 the 명사를 쓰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관계절이 대상을 한정하는 게 아니고요. 성질을 나타내는 분류사예요. 따라서 원래는 a three-day tournament예요. 이렇게 a가 붙는 거라면 one을 사용하는 게 맞는 거예요. One을.
One을 써야지 that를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어? 그 차이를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다음에 the 복수명사가 나올 땐 those로 받는 거죠. 어, 투쟁이 생긴다. Whenever you, your needs, 당신이 필요로 하는 것이 다른 사람들의 필요로 하는 것을 간섭할 때. 여기가 복수형이니까 여기도 those를 써라. 또 that 쓰면 안 된다는 거죠. 자, the dress is that of a gentleman. 아, 옷은 신사의 것이지만 또 단수니까 이것도 단수예요. 그러나 매너는 에, 광대의 매너다. 여기 복수형이니까 이것도 복수형으로 쓴 것이죠. 자, these televisions are quite popular in Europe. 유럽에서 인기가 있지만 those ones는 안 쓴다는 거예요. Those one은 돼, that one은 되는데 those ones는 못 쓰는 거예요. 복수형은 그냥 those만 쓰면 되는 거예요. Those ones 안 돼요. Those 그냥 쓰시는 거예요. 이 those 하면 ones를 쓸 수 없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That과 those를 한정하는 유형, 뭐, 이 어떤 것들이 주로 있냐. 첫 번째는 전치사구가 제일 많죠. The skeletal structure of the gorilla, 고릴라의 골격 구조는 similar to that of humans, 인간의 골격 구조와 비슷하다. 여기가 단수니까 이것도 단수로 하라 그런 거죠. 육지에서의 온도는 in contrast to those, 물 속에서의 온도와 대조적으로 may vary annually in a given, 아, vary가 달라진다죠. 어, 매년, 어, 연간 특정한 지역에서 무려 육십 내지 칠십 도씩 이런 거죠. 관계절이 꾸밀 수도 있어요. The benefit of aspirin의 장점들은 go far beyond those that were 원래 에, 그 개발자들이 구상했던 것보다, 아니, 아스피린이 여러 가지 부수적인 그 혜택들이 있다는 거죠. 어. 자, 관계절이 꾸밀 수 있다는 거는 현재 분사가 꾸밀 수도 있는 거예요. 자, the water used by Clement was that flowing. 요거 세네카 에, 강이죠. 세네카 아울렛도 흘러가는 거, 뭐 흘러 들어오는 거 뭐 이런 걸 말하는데 세네카 강으로 흘러드는 물이었다 이런 거죠. 아, 요 앞에 water를 that로 받았고요. flowing이 수식해 주는 거예요. 자, the Continental Divide, 대륙 분수령은 refer to an imaginary line in the North 북아메리카의 로키 산맥의 상징적인 선인데 that divides 나누는 거예요. Water, the water flowing to the Atlantic Ocean. 에, 대서양으로 흘러가는 물들, 강이겠죠. 물들은 from those flowing into the Pacific, 태평양으로 흘러가는 것들. 음, 이렇게 those도 과거 분사도 꾸밀 수가 있는 거죠. 아, 이렇게 현재 분사가 those를 꾸밀 수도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과거 분사도 괜찮아요. Biologically produced ceramics like those made죠.
Mollusk에 의해서 만들어진, 예컨대 sea urchin, 성게라든가 이런 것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와 마찬가지로, 이런 것들과 마찬가지로 생물학적으로 생성된 세라믹은 여전히 우수하다. Those produced, 합성적으로 만들어진 그러한 어, 세라믹들보다 이렇게 되는 거죠. Uh, the other famous remark was that made by 어, 이게 이제 독일 사람이면은 W를 B로 발음, V로 발음하죠. 그러니까 재밌는 거는 생각해 보면 라틴어는 라틴어는 음, 예, 라틴어는 원래 이제 옛날에는 V가 W로 다 발음을 했는데 중세 라틴어가 되면서 원래는 W에서 중세 라틴어가 되면서는 V로 발음을 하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어를 배울 때는 라틴어 나와도 그냥 W로 발음을 안 해요. 그런데 독일어는 W가 돼 있어도 V로 발음을 하죠. W로 돼 있어도 V로, W로 발음을 하는 거예요. 발음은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아, 빌란트 이렇게 발음하죠. About Napoleon. 나폴레옹에 대한 에, 빌란트가 한 말이었다 이런 거. Remark를 받은 거니까 that로 받은 거죠. 단수니까. 근데 에, 동격인 거죠. 어떤 빌란트냐? 나폴레온이 독일의 볼테르라고 불렀던 그 빌란드 말이다 이런 거죠. 부른 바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과거 분사가 음, 복수형도 꾸밀 수가 있다 그런 거죠. 그래서 아까 이, 이 문장에서도 made of 나왔잖아요. 그리고 앞에가 that가 아니고 those다 이런 거죠. 음, 제가 나름 다 해석을 해주느라고 여러분은 해석을 다 이렇게 해놓는 게 좋죠. 어, 나름 그래서 시간은 걸리지만 저는 해석은 다 한다 라는 게 원칙인 겁니다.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